형 갖고 와서 딱 할 거야. 왜? 형아가 안 오니까 혜민이가 응? 혜민이 밖에 나오고 싶다 그러네. 형아 나오면, 우와, 잔디에 물 주는 것 봐. 이야, 혜성이 형아 진짜 잘한다.
파이어 같아.
어, 맞아요. 혜성이 fireman 같아요. 야,
네. 어, 헤이, 헤이.
응. 우와. 혜성아, 여기도, 여기도. 우와, 저기도. 오른쪽, 저기도. 이야, 잘한다. 야, 혜성이 fireman 하면 진짜 잘하겠다. 어? 멈췄네? 이제 다 했어요?
아주
또 할 거예요? 야, 우리 혜성이 힘도 세. 동 어디야? 여보세요? 동 어디야?
물고기라서 이거 봐봐요.
여보세요? 동, 혜성이가 동 보고 싶다 그래서 어디냐고 학원이면 얼굴 잠깐 보러 간다고. 아, 학원 거의 다 왔어? 그래, 알았어. 내가 다시 혜성이한테 물어보고 전화할게.